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미스터에그 대탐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명화 찾기 끝까지 안 했지만 이거 해보고 싶지만, 오늘은 제가 캐리어 수납이란 게 있는데 이게 너무 기대가 돼서 이걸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캐리어 수납을 하러 갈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 몇 스테이지까지 있지? 오, 이십칠까지 있네요. 오늘은 십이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어? 아이템을 드래그해 왼쪽에 슈트케이스에 넣으세요. 왜 너무 쉽잖아. 이거 <clears throat> 아이템을 드래그해 왼쪽 슈트케이스에 넣으세요. 아이템을 터치해 회전시키세요. 이게 회전이 돼? 아, 회전이 되네. 너무 쉽잖아. 어, 어, 이거 그냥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얘는 세 칸짜리다. 아, 놀러. 아, 이러면 얘가 문제네? 어떻게 해야 되냐. 어? <laughs> 콜라를 먹어버리네. 어, 칼 있네? 호박 썰어버려. 이것도 쓸 수 있나? 아니네. 이것도 안 되고. 이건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여기, 아니, 아니. 나이스! 어, 어, 이건 이렇게 할 수 있나? <clears throat> 그러면 그냥은 안 되니까 이것들을 집어넣어. 아, 안 되네. 아, 그래. 이것도 집어넣을 수 있나? One more time. 집어넣어보자. 이러고, 오호라. 그렇지. 나, 이, 스! <laughs> 오, 이건 호박 썰고, 오, 바나나도 썰 수 있나? 안 되네. 아, 얘 콜라 먹여. 어! 어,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러면 칸이 아예 부족하잖아. <laughs> 이런 빵빵 스터에그 돼버렸다. 일단 이건 썰고. 에, 여기?
얘가 문제네, 얘가. 어, 어디로? 이렇게? 안 되는데 두 칸짜리가 없어. 나와봐. 이건 어? 어? 콜라를 먹이면 안 되는데. 아! 아까워. 아니, 이걸 어디다가 놓지? 얘가 문제네, 이제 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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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 같은데? 아, 잘만 놓으면 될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에이, 모르겠다. 힌트 보자. 어, 아, 이렇게 놓을 수 있구나. 오케이. 전 근데 이걸 다르게 놓을게요. 콜라를, 아니! 이게 아니고. 이쪽에다 넣겠습니다. 왜냐면 힌트만 따라가면 사람이 멍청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멍청하지 않겠습니다. 아! 이걸 썰어버리고 하면 되겠다. 됐다! 어? 이건 소시지 빵 만드나? 소시지 썰고 마늘도, 어? 다시. 이건 썰면 안 되겠다. 넌 나와. 이러고, 아, 아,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아하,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송리. 어, 뭐야 이건? 아, 어, 이건 얘네 여기 두 개? 이건 뭐야? 총. 어? 어? 이렇게 하고? 어? 아. 음, 이쪽? 여기다 넣고? 어? 아! 아깝다. 음...
그러면 <clears throat> 어? 어? 어어어? 된 거 같은데. 아, 얘가 문제네. 진짜. 이 여섯 칸짜리 이 자식들이 골치 아프게 만드네. 아, 이건 똑같잖아. 어? 아! 아니, 어디다가 놔야 되냐고. 뭐가 잘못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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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반대가 됐잖아, 진짜. 아. 어? 아, 된 거 같았는데. 아이. 아이, 몰라. 이것도 힌트 보겠습니다. 아, 뭐야. 이렇게 놓을 수 있었구나. 이걸 여기다가 놓고. 아, 조금만 더 생각했으면, 아, 맞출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어? 아, 뭐야. 상어가 있네. 어, 선글라스 쓰기? 수박 먹여? 먹이. 바나나? 아. 어? 응? 뭐야? 어, 여기 하나는 비어 있어도 돼? 너무 쉽게 느껴지네, 여긴. 어, 어, 이건 콜라 먹이기? 에어컨. 음, 여기? 상어는 이렇게인 것 같고, 어? 어, 어, 됐다, 됐다. Yes! 다음 스테이지. 어, 이건 뭐야? 미스터 에그가 벌과 싸우고 벌도 서로 싸웁니다. 함께 두면 안 돼요. 함께 두면 안 된다고? 함께 두면 어떻게 되지? 아, 한... 아, 싸운다! <laughs> 아, 미스터 에그 쏘였어. 승리. 어, 미니 에그가 있네, 이번엔. 아, 이건 이렇게 하고? 어? 뭐야? 아까 여긴 세 개로 돼 있더니 하나를 더 숨겨놨구먼.
어디가 좋지? 여기. 이건 여기고, 아! 여기. 잘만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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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근데 하나만 더 할까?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진짜 재밌네. 아, 와. 큰 벌집통이네. 이건 여기다가 놓고, 벌집은 작은 벌집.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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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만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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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어? 아, 아깝다. 하나만 잘 놓으면 될 줄 알았는데. 이걸 여기다가 하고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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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만 남았는데 어디야? 어디야? 없다. 아니, 뭐야. 뭐가 잘못된 거야? 대체 뭐가? 이건 여기 아니야? 너 일로 와. 어? 아... 아이, 몰라. 힌트 보자. 아, 이렇게 놓을 수 있었구나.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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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어디였더라? 여기였나? 어? 어? 그렇지. 오! 깼다! Yes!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이어서 여기 캐리어 수납을 어 십삼 스테이지까지 했거든요. 자, 어. 근데 가, 이거 갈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